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봄인가 싶더니 벌써 여름 더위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 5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며 아산 지역에서 있었던 다양한 소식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산시가 새로운 철도의 신설로 인해 이제는 운행을 하지 않는 장항선 구철도의 폐역사와 철로를 활용해 관광 자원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한 레일바이크가 본격적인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개통한 아산 레일바이크는 옛 도고온천역을 출발해 선장 간이역에서 왕복하는 5.2km 구간이며 소요시간은 성인 기준으로 45분 정도면 왕복이 가능합니다. 여기에다 전국에서 두 번째로 양 철길을 이용하는 복선으로 운행해 다른 지역에서 운행 중인 단선 레일바이크에 비해 탑승객이 기다리지 않고 바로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용요금은 4인 탑승 기준으로 1인당 6,000원이며 주민등록증을 지참한 아산 시민은 10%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산시가 각 실과 사무실 현판에 자매결연 마을의 이름을 함께 새겨넣고 홍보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1부서 1촌 자매결연을 추진해온 아산시는 각 부서마다 사무실 현판에 해당 자매결연 마을의 이름을 새겨넣어 직원들로 하여금 결연을 맺은 마을에 대한 애정을 갖도록 하는 한편 부서의 특성에 따라 농번기 일손 돕기와 의료봉사 등 직원들의 재능 기부를 통해 주민에게 한 발 더 다가가는 공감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아산시는 올해 45개 실과와 사업소 모두가 지역의 마을과 자매결연을 맺어 연말 평가회를 갖는 등 자매 마을과의 교류를 보다 활발하게 펼쳐나가기로 했습니다. 오는 10월 아산시에서 개최되는 2013 대한민국 온천대축제의 마스코트가 개발됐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온천대축제 캐릭터의 이름은 온궁이와 친구들이며 메인 캐릭터인 온궁이는 옛 임금의 휴식처였던 온양 행궁을 배경으로 어린 임금을 형상화했습니다. 또 서브 캐릭터인 온이와 건이는 온천수를 형상화해 따뜻하고 건강한 온천축제의 의미를 담아 온궁이의 친구들로 표현했습니다. 아산시가 충남도 내 16개 시군을 대상으로 실시한 작년도 지방세정 종합평가에서 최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지방세정 종합평가는 지난해 지방세 징수율과 세수 기여도, 체납액 정리 실적과 시책 추진 노력 등 기관장의 관심도를 포함한 6개 부문 13개 항목에 대한 평가로 아산시는 철저한 사전 홍보와 93.7%의 높은 금년도 징수율, 납세 지원 콜센터 운영 등의 노력이 최우수 평가를 받은 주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아산시는 상시 자동차 번호판 영치제 실시 등 열악한 지방세수 확보를 위해 노력한 결과로 최우수기관 표창패와 사업비 5천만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아산시의회 5월 중 의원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번 의원회의에서는 선도농협 창고 문화공간화 사업 추진 계획과 아산 평택 연계 협력사업, 지역 응급의료기관 지정 및 설치 지원의 건 등 총 9건에 대한 시집행부 설명이 있었습니다. 또 시의회 협의사항인 제64회 임시회 일정에 대한 회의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한편 아산시의회 제64회 임시회는 오는 5월 20일부터 29일까지 열흘간의 일정으로 열리게 됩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에서 진행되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요가 교실이 이순신 종합운동장에서 운영됩니다. 6월부터는 오전반이 신설 운영되오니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순신 빙상장 개관 1주년을 기념하며 세계적인 명품 아이스쇼 볼쇼이 아이스쇼가 아산에서 공연됩니다. 세계 최고의 기량을 가진 아이스 발레 공연에 많은 성원 바랍니다. 아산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마련하는 아산시 부부의 날 기념행사가 오는 21일 진행됩니다. 특별한 데이트를 함께할 부부들을 모십니다. 아산 평생학습관은 5월 넷째 주 자체 영화로 거대한 국제적 음모가 숨겨진 운명의 도시 베를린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추격전을 그린 영화 베를린을 상영합니다. 아산 도서관에서는 무료 공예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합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아산시 청소년 교육문화센터는 5월 주말의 명화를 다음과 같이 상영합니다. 유익한 영화와 함께 즐거운 5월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